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말했듯이 한국어 동사 변형에 대해서, 변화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요. 다빈이 준비됐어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오케이. 자, 한국어 동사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룹이 세 개 있어요. 먼저 첫 번째 그룹, 두 번째 그룹, 세 번째 그룹이 있어요. 세 번째 그룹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공부하다, 세수하다, 뭐 노래하다, 운동하다 같이 blah blah 하다라는 동사예요. 이게 세 번째 동사예요. 그 다음에 첫 번째 동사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가다, 뭐 자다 같은 동사가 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동사는 뭐가 있을까? 먹다, 웃다, 읽다도 있겠다. 읽다도 있고 여기는 만나다, 살다, 살다, 놀다. 자, 이렇게 좀 많이 해놔야지 나중에. 서다도 있겠다. 서다. 자, 이렇게 있어요. 자, 첫 번째 그룹, 아니, 세 번째 그룹이 제일 쉬우니까 세 번째 그룹부터 설명해 볼게요. 세 번째 그룹은 공부하다 뭐 이런 거 있다 했잖아. 공부하다. 자, 쉬워요. 하다가 해요로 바꾸면 돼요. 바뀌면 돼요. 그러니까 공부하다는 공부해요. 노래하다는 노래해요. 오케이? 그러니까 공부하다가 basic verb가 되는 거고 그게 현재형으로 쓰려면 공부해요, 노래해요, 뭐 그다음에 뭐 있지? 전화해요, 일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거는 되게 simple, easy, right? 자, 그 다음에 첫 번째 보세요. 첫 번째 그룹은 어떤 그룹이냐면 다 앞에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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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요런 모음으로 되어 있는 그룹을 first group이라고 하는 거예요. 우리는 가다 다 앞에가 아잖아요. 만나다 다 앞에 아. 그 다음에 놀다는 다 앞에 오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아랑 오로 돼 있는 동사들을 모아서 첫 번째 그룹이라고 하는데 얘들은 플러스 아요가 돼요. 플러스 아요. 자, 그러면 선생님 설명해 볼게요. 자, for 예를 들어서 가다, 가다. 자, 다 없어. 다 없애요. 어? 그러면 플러스 아요 한다 있잖아. 그지? 그러면 가요. 이럴 것 같지? 자, 요거도 아고 요것도 아잖아. 한국은 되게 short하게 이렇게 축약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. 빨리빨리 문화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두 번 반복할 필요 없어. 그러니까 요거는 가요 되는 거예요. 오케이?
네.
가요. 그러면 자다도 마찬가지겠지. 어떻게 바뀌어요?
자요.
그렇지. 자요 되는 거예요. 다 የለም 아요니까 자요. 만나다.
만나요.
그렇지. 만나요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final consonant 있는 살다를 예를 들어볼게요. 살다. 첫 번째 할 일은 무조건 다 የለም 했어. 다 없애고 플러스 아요. 바꿔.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. 왜냐면 앞에 final consonant가 있기 때문에 살아요 되는 거예요.
네.
오케이? 그럼 놀다는 어떻게 돼?
놀아요.
그렇지. 놀다 다 የለም 아요니까 놀아요인데 move up 돼서 놀아요 되는 거지. 발음은 놀아요. 그지?
네.
쉬워요. 그지? 그러면 두 번째 그룹은 다 앞에 어, 다 앞에 우, 다 앞에 이, 다 앞에 어. 그러니까 이 아오를 제외한 모음들이 오면 second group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Second group은 플러스 어요 해요. 어요. 자, 그러면 final consonant 있는 먹다, easy. 이거는 그냥 먹다를 어떻게 되지? 다 የለም하고 플러스 어요 하면 돼요. 그럼 어떻게 돼요?
먹어요.
그렇지. 먹어요니까 move up 먹어요 되는 거지. 그럼 웃다는?
웃어요.
그렇지. 웃다.
웃어요.
웃다 다 የለም 어요니까 웃어요 되는 거지. 웃어요. 그지? 읽다는?
읽어요.
ጎበዝ.
읽어요.
자, 이거는 basic verb일 때는 읽다라고 읽어요. 그죠? 읽다. 요거 그로 읽어. 읽다. 그런데 이거 다 የለም 어요 붙을 때는 어떻게 돼?
읽어요.
그렇지. 얘가 move up 되는 거야. 그래서 읽어요 된다고. 오케이?
네.
자, 그러면 서다는 어떻게 될까요? 서다.
서요.
그렇지. 다 የለም 플러스 어요인데 이거 서서니까 똑같은 거 쓸 필요 없다. 그래서 서요 됐어요. 오케이?
네.
너무 쉽다, 그지?
네.
그러면 다빈이가 하나만 더 해볼까요? 자, 먼저 자, 이거 읽어보세요. 뭐예요?
받다.
받다. 이거는 first group, second group, third group. Which group이에요?
아, first group.
그렇지. 다 앞에 아니까 first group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뭐를 붙여주면 되죠?
아요.
그렇지. 다 옐럼하고 아요. 그럼 받아요 되는 거예요. 그지?
네.
오, 잘하는데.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? 자, which group?
울다. 두 번째 그룹.
그렇지. 두 번째 second group이에요.
네.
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울어요.
ጎበዝ. 다 옐럼하고 어요를 붙이니까 울어요 되는 거예요. 잘하는데? 하나만 더 해보자. 요거 어려운 거.
아씨.
자, 요거는
보다.
보다. 무슨 그룹?
그 첫 번째.
첫 번째 그룹.
봐요. 봐요. 봐요.
와, 선생님 설명 안 해줬는데도 잘하는데?
봐요. 아,
자, 어떻게 되나? 다 옐럼하고 아요가 붙었어요. 그죠? 자, 그런데 이거는 오고 이거는 아야. 똑같은 게 아니니까 생략할 수는 없지만 한국어에 뭐가 있지?
응.
이중 모음 있잖아. Double vowels가 있잖아.
아, 좋아요.
그러면 오랑 아가 만나서 이런 이중 모음이 있어. 그러면 보아가 되는 거지. 보아요보다는 봐요가 더 빨리 할 수 있잖아.
<laughs>
그죠? 그래서 봐요 된다고. 오케이?
아, 오케이.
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바꿀까요?
오,
주다.
아, 두 번째니까, 줘요.
그렇지.
줘요.
줘요. 일단 두 번째 그룹이니까 다 옐럼하고 어요가 됐는데 우랑 어 합칠 수 있어.
줘요. 치면,
그러면 줘요 되는 거지.
요. 음, 으시.
줘요. 그치? 오, 잘하는데? 하나만 더 해보자. 하나만 더 해보자. 뭐가 있을까? 자, 돌다. 해봅시다.
첫 번째니까, 아요. 돌아요.
<laughs> 잘했어요.
돌아요.
돌아요. 오케이, good. 잘했어요. 자, 그러니까 선생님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. Korean verb에는 세 가지 그룹이 있어요. First group은 다 앞에 모음이 아, 오로 되면 first group. 그 외의 그룹으로, 그러니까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second group. 그 다음에 하다 third group이에요. First group은 플러스 아요, second group은 플러스 어요, third group은 하다가 change to 해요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러면 동사 이제 다 변형할 수 있으니까 다음 과가 더 쉬워질 거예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
네, 안차오.
<laughs>